지역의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십 일 당일 오십 명으로 확진자가 확인되는데요. 확진자 대부분이 수도권에 집중돼 있어서 제때 감염의 연쇄 고리를 끊어내지 못하면 이 차 대유행이 올 우려가 큽니다. 전문가들은 사회적 거리 두기로 다시 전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자세한 내용 인제대학교 백병원 김경우 가정의학과 교수 그리고 이승욱 경기일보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수도권에 집중되고 있는 데다가 소규모 집단 감염 확산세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실제 감염 추세 짚어주시죠, 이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일단 십 일 기준으로 다시 확진자 수가 오십 명이 나왔고요.
네.
이 오십 명 이하로 떨어진 지 한 삼 일 만에 다시 나타난 건데, 생활 속 거리두기로 방역 지침을 바꾼 오월 이후에 계속해서 수도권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특히 감염 형태를 보게 되면은 다양한 장소에서 그 소규모 집, 소규모 집단 감염이 이루어지는 게 특징인데요.
음, 네.
일단 인천에서는 앞서 개척교회 그 종교 소모임을 통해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고, 이 여파는 구 일까지도 계속 확진자가 두 명이 나오면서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또 인천 계양구 부동산을 중심으로 해서 아홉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 그리고 서울에서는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방문 판매업체 그 회사에서, 그리고 양천구 탁구장 등에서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음.
그리고 마곡동에서도 콜센터 관련해서 열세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요.
네.
이 중에는 그 인천의 남인천 여중과 부-, 문학초등학교를 다니던 학생도 있어가지고 일단 십 일 방역당국이 이들 학교에 대한 전수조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같은 소규모 집단 감염은 또, 또다시 중국 동포 쉼터랑 그리고 다른 교회 감염 등으로 연쇄 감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단 광명시에서도 노인 주간 보호센터에서 입소자와 종사자 등 여섯 명의 확진 판정을 받기도 했고요. 그 다만 확진자 수가 계속 삼십에서 오십 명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전문가분들은 그 방역 당국의 역량하고 그리고 그 코로나십구 전파 속도가 지금 평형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좀 분석을 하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그래서 방역 전문가분들이 그 감-, 사회적 거리두기를 다시 전환해야 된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 방역 수칙을 좀 더 강화했을 때 이 평형 상태를 우리가 유리하게 좀 끌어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고요. 일단 수도권의 그 감염병 재생, 재생산 지수라고 있는데 이 알티 값을 보면은 이게 아직 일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서 계속 전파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전파수가, 전파력이 좀 더 강하다라고 볼 수 있고, 인천의 알티 값은 다만, 어, 원래 일을 넘었었는데 이번 영 점 칠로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도는 일 점 영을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과거에 비해 좀 더 높아진 수준이라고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사회적 거리두기로 다시 전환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뭐 탁구장, 또 교회, 방문 판매 업체 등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문제입니다. 어, 인천의 확진자의 경우는 감염 경로가 좀 밝혀진 바 있습니까?
아직까지 방역당국이 이들의 감염 경로를 특정했다 그리고 확인됐다라는 발표는 없었고요.
네.
그리고 인천의 소규모 집단 감염을 이끌었던 곳이 한 두 곳 정도가 있습니다. 그 개척교회 그리고 부동산 확진자의 감염 경로인데 아직 이분은, 이분들에 대해서 중앙정부에서도 역학조사관을 한 십여 명 정도 투입을 해가지고 이들의 감염 경로를 파악하겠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뭐 추가적인 발표가 이루어지거나 그리고 지, 지방대책 그 지대본 그리고 중대본에서 이 회의 자료에서 이들의 최초 확진자를 뭐 기존 확진자 관련해서 분류하거나 이런 것들은 아직 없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봤을 때는 수도권 중심으로 아직 방역당국이 파악하지 못한 감염자가 코로나십구 감염을 계속 계속 유발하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방역당국이 그 수도권의 코로나십구 상황을 되게 엄중하게 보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 네. 지금 이런 소규모 집단 감염 확산세, 수도권에서의 이런 감염 추세를 전문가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정부가 잘 대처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나요?
네, 우선 이 감염 속도가 매우 빠르고 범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음.
그래서 잠깐 돌이켜 보시게 되면은 우리 이태원 다녔던 학원 강사가 거짓말을 했다고 알려진 게 오월 십이일이었는데, 이제 오월 십이일이면은 오월 구일, 십일에 부천, 어, 라온 뷔페에서 돌잔치가 이미 있고, 거기서 전파를 통해서 거기 근무하셨던 분이 부천 쿠-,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셨던 게 오월 십이일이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아, 그 학원 강사가 나왔다 할 땐 이미 육, 칠 차 전파가 이미 다 퍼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어, 국내 신규 확진자 영 명이라고 나온 게 사월 삼십일부터 해서 오월 이, 삼, 사, 육 일 이렇게 오월 육일 날도 국내 확진자가 영 명이었는데, 그때는 용인 육십육 번 환자가 이태원 클럽을 다녀와서 오월 오일 날 검사를 받고 이제 육 일 날 확진 판정이 난 시기거든요.
네. 음.
그때부터 이렇게 돌이켜보게 되면 속도가 너무 빠르고 또 접촉자들을 분류해 보면 굉장히 동선도 넓고 여기저기 많이 다니시고 또 만난 사람도 되게 많은데 특정하기 어렵고, 초기에 또 이태원 다녀오신 분들의 명단이 확보가 안 돼서 검사도 좀 늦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일단 한 사람의 감염 사례로 봤을 때 굉장히 속도가 빠르고 많은 사람을 감염시켰는데, 우리가 방역망에서 놓친 제이, 제삼의 학원 강사 같은 분이 또 있었을 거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이 통제되지는 않, 않은 상태에서 지역사회로 초반에 전파가 확 됐었고, 우리가 이렇게 모르고 있는 지역 전파가 이미 광범위하게 퍼졌는데, 그것의 증거가 지금처럼 나타나는 여기저기서 동시에 산발적으로 이 교회 저 교회 같이 생기는 이런 동시에 생기는 산발적인 감염 증거가, 감염이 상, 어, 증가하는 양상이 우리가 모르는 지역 전파가 이미 광범위하게 퍼졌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음. 네.
지금의 어떤 방역 추적 속도보다, 어, 이 수도권에서 감염 확산 속도가 더 빠르고 더 넓기 때문에 인원도 너무 많고 관리해야 되는 인원도 너무 많고요. 그래서 지금 시점은 어떤 정부 또 지방 지자체의 어떤 대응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이제 모든 국민들과 또 모든 공동체가, 아, 삼, 삼, 오 모이시든 열 명, 스무 명 모이시든 공동체에서 어, 우리, 우리들은 방역 수칙을 좀 철저히 준수하자, 이렇게 마스크 착용을 서로 권고하고 거리두기를 좀 의무화하시고, 또 그런 어쩔 수 없는 모임이라고 하더라도 좀 당분간 연기하시고, 이렇게 한 이, 삼 주 정도 잘 버티시는 것이 좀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매번 강조해 드리는 내용인데도 참 그게 지켜지지가 않아서 우려스럽습니다. 지금 수도권 확산세가 무엇보다도 걱정스러운데 왜 이렇게 잡히질 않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좀 초반에, 어, 우리가 가-, 거리두기를 좀 완화할 때는 물론 이제 확진자 수가 줄어드는 추세도 봐야 되지만 완화하면 분명히 이제 재증가할 위험성이 항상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재증가할 때 빨리 찾아내서 빨리 이 방역 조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준비한 다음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를 했었어야 했는데, 지금 그 신호가 한번 있었던 부분이 우리가, 어, 부산 클럽에 에, 군입대하기 전에 대구의 십구 세 남성이 이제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클럽 방문자 명단이 좀 부실했다는 점이 하나 있었고요.
음. 음. 네. 네.
그 다음에 그 강남구 유흥시설에 근무하는 그 일본 가수로부터 감염된 이제 프리랜서라고 하셨던 분, 그분이 이제 동선을 숨겼는데 나중에 발견됐거든요.
음.
그래서 역학조사 과정에서 동선을 숨길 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빨리 찾아낼 것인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좀 미리 조치를 했더라면은 어, 이번에 이렇게 대규모 확산세가 있을 때 조금 더 역학 접촉자 추적을 조금 더 신속히 한다든지, 또 이제 동선을 숨기는 것을 대비해서 좀 더블 체크를 좀 빨리 한다든지 이런 좀 아쉬움이 있었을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지금은 전 국민들이 좀 다시 한번 긴장의 끈을 조여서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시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외출 자제와 더불어서 소규모 집단 모임 자제를 요청하고 있는데 이 부분 좀 지켜지고 있습니까?
일단 중앙정부가 그 수도권 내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가 제대로 지러-, 지켜지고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휴대폰 이동량, 그리고 카드 매출 자료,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량 등을 분석한, 분석을 했고요.
어떻습니까?
이 결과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네.
그때 근데 그 수도권 방역 강화 조치 이후에 처음 맞이했던 주말이었잖아요. 지난 오월 삼십일에서 오월 삼십일일 동안 수도권 주민의 이동량이 직전 주말 대비 구십구 퍼센트 수준이어가지고 대부분의 그 방역수칙 강화 같은 것들이 지켜지지 않았다라, 예, 좀 그 좀 이동 제한 같은 것들이 지켜지지 않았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음, 큰 차이가 없네요. 네.
그래서 방역 강화 조치 이후 첫 주말에 휴대폰 이동량을 바-, 분석을 해봤을 때 그 전 주말 대비 육만 삼천 건이 감소했는데 이게 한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데 그친 수치거든요.
음.
그리고 버스랑 지하철 이용객은 십사만 오천 명이 줄었는데 이게 일 점 삼 퍼센트 준, 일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주는데 그쳤고 카드 매출액도 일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정부도 이 같은 결과를 갖고 이제 저희 이동 제한 조치가 제대로, 어, 이동 제한을 저희 직접적으로 한 것은 아니지만 좀 모임들을 자제해달라라고 권고를 했는데 이런 권고가 좀 효과가 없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저희, 저희 그 중앙정부 입장에서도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결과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열흘간 확진자 구십육 퍼센트가량이 수도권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이 차 대유행에 대한 우려도 지금 커지고 있는데 가능성이 있는 얘기인가요?
네, 이 차 대유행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가 보건의료 질-, 서비스 필요가 있는데 진료를 못 받는 상황이 굉장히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음. 음.
우선은 지금 코로나십구에 감염됐을 때 우리가 빨리 이제 중증 환자들이 중환자실에 입원할 수 있는지 병상 확보도 중요하지만 당장 밤에 응급실에 열이 나고 그래서 가, 가야 되는데 코로나 의심이 돼서 이제 응급실에 들어갔을 때 다른 환자가 감-, 감염성이 있기 때문에 열난 환자는 바로 응급실에 못 가고 응급실에 격리병상에 이렇게 진료를 받아야 되는데요.
음. 네.
지금 응급실 진료 격리, 격리병상이 좀 충분하지 않은 점이 문제가 되겠고요.
네.
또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의료기관에 원내 감염이 의심되거나 또 종사자 중에서 감염자가 있는 경우에 또 병원이 폐쇄되지 않습니까?
음.
그럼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다른 질환으로 바-, 진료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진료를 못 받게 되고 이러한 그 현, 혼란스러운 의료 서비스 현장이 곧 닥칠 위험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도 진료를 받지 못하고 어, 또 코로나가 아닌 질병인데도 사망률이 증가하는 이런 위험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전반적으로 병상을 늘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늘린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일단 감염자 수를 최대한 줄이고 억제하는 노력이 지금 무엇보다 절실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뭐 이 차 대유행의 어떤 기준이라는 게 있을까요? 어떤 수준이면 이걸 이 차 대유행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딱히 기준은 없겠고요. 지금 우리나라 전국에 가지고 있는 음압 격리병상이 한 천 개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음. 네.
지금 보게 되면은, 어, 최근 오월부터 시작해서 누적 확진자 수가 구백 명 정도 되고요. 그 중에서 한 이십 퍼센트가 이러한 중환자 치료가 필요하다고 봤을 때 앞으로 이제 더 증가하게 되면은 곧 유월 중에 이제 포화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산소나 중환자 치료가 필요하신 분이 진료를 못 받고 외국 유럽이나 미국 사례처럼 사망하는 사례가 아주 발-, 우리나라에서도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자, 이렇게 확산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생활 속 거리두기를 사회적 거리두기로 전환을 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 지역은 이미 전환이 됐습니다. 그런데 정부 입장은 현재 어떤지 이게 고려하고는 있는 겁니까?
사실 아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회적 거리두기로 상당 부분 이행을 한 측면이 있거든요. 그 수도권 지자체들은 뭐 유흥업소에 대해서 집합 금지 조치를 취하고 있고, 그 종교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해서는 집합 제한 조치와 함께 운영을 자제해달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음.
근데 다만 그 과거와 가장 중요한 차이가 있다, 있는 부분이 등교거든요. 저희 현장 등교를 하고 있는데 이게 확진자가 나온 일부 학교를 대부분 제외하면은 대부분의 학교가 지금 현장 등교를 마치고, 마치고 그 계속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그래서 지금의 조치를 사회적 거리두기로 명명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회적 거리, 현장 등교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은 결국 대입 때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방역으로 인-, 방역을 계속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했을 때 뭐 경제가 좀 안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사실 이런 것들의 대의명분으로서 작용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부분은 좀 핑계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예, 그렇죠.
우려스럽다는 입장이신 거죠?
그리고 최근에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그 교육부 장관께서 대입 일정은 그대로 차질 없이 진행할 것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거든요.
어. 음.
근데 문제는 이 같은 현장 등교가 그 저는 국민들의 경각심을 좀 떨어뜨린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극장에서는 반값 행사들도 진행하고 있고 그 저녁마다 술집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있거든요.
음.
아무래도 중앙정부가 방역수칙을 강화해야 된다, 그리고 좀 모임을 자제해달라 이런 식의 시그널보다는 현장 등교를 통해서 좀, 어, 시-, 현장 등교의 신호가 좀 더 국민들의 방역 그 의식 같은 거에 좀 더욱더 좀 낮추는 그런 시그널을 오히려 더 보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정부로서는 뭐 사회적인 또 경제적인 비용을 우려해서 신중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로의 전환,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지금 생활방역하고 사회적 거리두기의 구체적인 차이가 뭔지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고, 이제 지역별로 위험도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네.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회적 거리두기는 굉장히 선언적인 의미가 있겠습니다.
음.
국민들이 더 경각심을 가지고 보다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와 거리두기가 필요하다는 걸 선언할 수 있는 의미가 있, 되기 때문에 지금은 무엇보다도 지금 전 국민들께서 자, 경각심을 가지고 특히 공동체 중심으로 해서 우리들끼리 좀 잘 지키자는 그런 긴장의 끈을 조여야 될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아직까지는 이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다라는 설명을 해주셨는데 확산세를 막으려면 그 집단 감염의 고리를 끊어내야겠죠. 집단 감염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선은 지금 우선 면역력이 생기면은 저, 나로 인해서 전파되는 것을 차단할 수가 있는데 아직은 백신이 없기 때문에 어, 감염자가 나에게 전파되는 것을 끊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총선 때 경험하셨던 것처럼 마스크 착용하시고 손위생하시고 거리두기, 이 세 가지 원칙만 잘 지키시게 되면은 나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이 감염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철저한 거리두기, 그리고 개인위생수칙 준수, 무엇보다도 이러한 다중 밀접, 밀집된 시설이나 모임을 가지 않는 것이 지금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누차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지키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마스크, 손 씻기, 그리고 거리 두기 꼭 기억해 주셔야겠고요. 정부에서는 십 일부터 큐알코드 전자출입 명부 시스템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곳들에 도입이 되는 겁니까?
일단 헌팅포차, 그리고 감성주점, 유흥주점, 단란주점, 콜라텍, 노래연습장, 그리고 실내 집단 운동시설, 실내 스탠딩 공연장 등 다 여덟 곳에 대해서 큐알코드를 통한 집-, 전자출입 명부 시스템을 시행하기로 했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시설 이용자가 스마트폰으로 개인의 신상 정보가 담긴 일회용 큐알코드를 그 발급받아서 그 관리자에게 제시를 하고 이 관리자는 이 큐알코드를 스캔을 해서 이용자 방문 기록을 만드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중앙정부는 앞으로 이 제도의 실효성 등을 좀 분석을 해가지고 교회나 성당, 도서관, 영화관, 병원 등 일반 다중이용시설에 대해서도 자율적으로 도입을 하는 것을 전제로 좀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이고요.
네.
이 같은 시스템이 도입되면 일단 확진자가 다녀간 곳에 그, 그곳에 방문했던 접촉자를 빠르게 찾아낼 수 있다는 효과가 있고, 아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일반 국민, 그 감염자께서 좀 앞, 동선 같은 것들을 좀 숨길 때 이때 좀 이런 것들이 유용하게 자, 좀 사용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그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접촉한 흔적이 있거나 그 집단 감염이 이루어진 곳을 방문한 사람은 사, 어, 사전에 이 시설을 출입하는 것을 제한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추가적인 접촉자를 계속 줄일 수 있는 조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주가 고비라는 이야기 계속 좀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상태가 되면 좀 그나마 한숨 돌릴 수 있을까요?
네, 지금 확진자 통계는 현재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월 말에 있었던 확산세 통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더 증가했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단지 모르고 있을 뿐이고, 또 통계에 잡히지 않는 감염 전파가 굉장히 상당히 많이 있고 지역사회 곳곳에 감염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 부지불식간에 이제 식당에서 같이 밥 먹다가 걸릴 수도 있고요.
음. 네.
뭐 택시를 같이 탄 사람을, 어, 택시를 이용하다 걸릴 수도 있고, 마스크를 안 상, 안 쓴 상태에서 한 오 분, 십 분 대화하다가 걸릴 수 있고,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얼마든지 걸릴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모르는 전파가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전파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이번 주에 더 고비를, 고삐를, 어, 당기지 않으면은 더 감염이 확산되고 그것이 수면 위로 올라올 때는 우리가 이제 그때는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확진자 대증가, 또 중증 환자 발생으로 인해서 사망자가 속출하는 상태가 곧 닥칠 수도 있다는 그 위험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날이 더워지니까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기가 너무너무 힘든데요. 우리가 좀 잘 지켜내야 이 상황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겁니다. 아, 큐알코드 시스템 도입도 중요하겠고요. 어, 그보다도 먼저 시민들의 협조가 우선이 돼야 할 텐데요. 마스크 착용, 손 씻기, 그리고 또 놓치지 말아야 할 방역 대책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세요. 정말 이 탁구장 같은 그런 운동시설에서는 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우선 마스크나 손 씻기 같은 것이 감염 위험을 그 팔십 퍼센트 이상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 하지만 백 퍼센트 효과가 없고 밀집되고 감염 위험이 높은 환경에서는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위생을 수칙을 잘 지키셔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당분간 한 이, 삼 주만 최대한 이런 밀집되고 밀폐, 밀폐된 특히 뭐 지하라든지 환기가 안 되는 시설 자, 방문을 자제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탁구장도 좀 당분간 운영을 좀 중지하고 한 이 주 정도만 운영을 중지하고 또 방문하지 않으셔야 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뭐 탁구장, 뭐 노래 연습장 이렇게 지정하기 전에 그런 환경이 되는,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 환경이 있는 곳이라면은 모든 국민께서 좀 현명하게 가지 않는 노력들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유월 십사일까지 이 진정세를 좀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은 지금 최대한 지금 하루 거-, 감염 전파는 이틀 만에 전파가 일어나기 때문에 일주일만 하면 충분히 삼 차 전파까지 일어날 수가 있는데, 한 사람이 서너 명을 감염시킨다고 하면은 한 사람이 삼 차 전파를 일으키게 되면은 거의 뭐 삼십 명 가까이, 삼십 배 가까이 증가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기하급수적인 증가가 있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지금, 어, 억제를 자제하지 못하게 되면은 일주일 만에 삼십 배가 늘어날 수 있다.
음. 네. 네.
이렇게 좀 경각심을 가지고 최대한, 어, 거리두기를 힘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등교 수업을 미뤘던 우리 지역에서도 십일일부터는 등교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학교 분위기는 어때요?
아무래도 어제, 아, 그 구 일 기준이죠. 새로 그 남인천 여중하고 문학쪽에서 확진자가 새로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이것 때문에 아무래도 그쪽에서는 지금, 어, 등교가 미뤄진, 미뤄져 있거든요.
네.
근데 어제 그 현장을 가봤는데 그 현장에서는 되게 그 학부모분들께서나 그리고 실제로 그 워크스루를 통한 검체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어가지고 거기서의 그 좀 긴장감은 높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전교조에서도 발표를 한 적이 있잖아요.
네.
저희 현장 등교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대부분의 선생님들께서 이, 예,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좀 이 현장 등교에 대한 정부의 입장이 다시 한번 좀 재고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려스러워하고 있죠. 네. 음, 자, 이 차 대유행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수도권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전문가의 이야기는 마스크, 손 씻기, 그리고 거리두기와 같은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야 한다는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